안녕하세요, 여러분. 퇴직 후에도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살아서 퇴직했는데 앞으로 남은 인생이 4050년입니다. 연금, 저축, 솔직히 부족한 게 현실이에요. 물가는 계속 오르고 의료비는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퇴직하고 나면 한 달에 최소 20만 300만 원은 있어야 기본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재취업. 쉽지 않습니다. 나이 들어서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 다시 회사 다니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퇴직 후에도 경제적 자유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바로 N잡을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퇴직 후에도 돈이 필요하다. 사실 퇴직하면 돈 걱정 끝일 줄 알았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평균 퇴직 연령은 52세. 그런데 기대 수명은 85세 이상, 즉 퇴직 후에도 3040년은 더 살아야 합니다. 문제는 돈이 안 들어온다는 것. 연금만으로 생활이 가능할까요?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받는 분들 평균적으로 월 5만 100만 원 수준입니다. 공무원연금이나 사학연금 받는 분들은 그나마 좀 낫지만 그래도 넉넉하지 않죠. 그러면 부족한 돈을 어디서 채울까요? 이제는 단순한 저축이나 연금에 의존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요즘 부자들은 단순히 한 가지 수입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소득을 다각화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거죠. N잡이란 여러 개의 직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입니다. 과거에는 투잡이라고 하면 고된 노동을 떠올렸지만 이제는 온라인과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스마트한 방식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실적으로 퇴직 후에도 할 수 있는 N잡 BEST 세 알려드리겠습니다. 1. 온라인 강의 and 컨설팅. 여러분이 살아온 경험과 지식, 그냥 버려두면 아깝죠? 예를 들어 30년간 직장 생활을 했다면 후배들에게 이직 컨설팅, 커리어 상담 같은 걸 해줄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온라인에서 강의나 상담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2. 유튜브 and 블로그. 아, 유튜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 5060대 유튜버들 엄청 많습니다. 돈이 되는 유튜브 콘텐츠 주제는 많아요. 직장생활 노하우, 인생 경험, 재테크, 여행, 건강관리 등등. 이런 콘텐츠를 올리면 구독자도 생기고 광고 수익도 얻을 수 있습니다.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블로그 운영하면서 제휴 마케팅, 광고 수익으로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3. 전자책 and 강의 자료 판매. 여러분이 직장 생활하면서 정리해둔 자료, 그냥 버리기 아깝죠? 이걸 정리해서 전자책으로 만들거나 강의 자료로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전자책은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고 판매도 어렵지 않아요. 이 세 가지 방법만 제대로 활용해도 퇴직 후에 월 20만 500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수익을 창출한 사람들의 사례, 그럼 실제로 N잡을 통해 성공한 분들의 사례를 볼까요? 김호호님 58세, 전직 교사, 퇴직 후 온라인 강의를 시작. 현재 월 400만 원 이상의 수익 창출. 박우호님 62세, 전직 직장인, 유튜브 채널 운영 중, 구독자 3만 명 돌파, 월 수익 300만 원 이상. 이호호님 55세, 전직 은행원, 전자책 출판 후 3개월 만에 500권 이상 판매, 추가로 온라인 강의 개설하여 월 200만 원 이상 수익 확보. 이분들은 퇴직 후에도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퇴직 후에도 경제적 자유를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 내 경험을 활용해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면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안정적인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10년 후에도 똑같이 고민만 하고 있을 겁니다.